누구 초대해?
음,
누구 초대하냐고?
예.
뭐? 저거?
응.
저거 맞아?
저거예요, 저거.
저건 처음 보는데?
아, 지환이가 알겠구나.
나도 모르는데?
넌 안 게 뭐야? 아니, 넌 안다고 생각하는 게 뭐야?
<laughs> 준이.
준이는 뭐야? <laughs> 준이는 뭐야? 준이는 뭐야?
순아, 저게 니기야. 순아, 저게 니기.
<laughs> 애자임?
더워 미쳐버리겠다.
바이오바 쓰고 있는데 히토니 펀치 써서 죽었어. 같이 죽었어.
뭐함?
하지만 한 형제 남아있거든, 지금?
마지막 형제 하나 남았어.
제일 든든한 형제?
어.
야, 야, 거기 뭐해?
쟤보다 단단한 형제 있어.
달려.
형제 집
<laughs>
야, 백동한다. 백동한다. 아니야? 백동한 거 아니야?
카를로스.
백동한 거 아니야?
어디로 사라졌어? 아니, 어디로 사라졌어?
여기, 여기.
왜 거기 있어, 쟤?
진짜
제 앞만 강제로 기어타가지고 날라.
아, 강제.
칼
아직 어디?
야, 이거 가.
준아 좀만 기다려. 금방 힐 줄게.
날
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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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그래, 가야지.
<laughs> 네가 준이를 죽였어. <laughs> 네가 준이를 죽였어. <laughs> 네가 준이를 죽였어.
준아 기다려 힐쿨이야.
니가 왜 먹어?
아, 힐 드릴게. 기다려봐. 가만있어. 됐어.
오케이. 아이, 존나 조금 주네. <laughs>
<laughs>
위에 힐 키트 있어. 위에 힐 키트 있어.
그만 밀어 임마. 아이 미친. 야, 야 방향 틀어, 방향 틀어, 방향 틀어, 방향 틀어. 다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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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
아니야.
어, 중앙.
안돼. 방향. 아니, 아니, 아니 전기뱀장어 저 트롤 진짜.
전개했어? 오케이, 레나, 레나.